와, 밥 진짜 맛있다. 여러분, 지금 시간은 새벽 세 시 삼십오 분 정도 됐고 저는 오늘 제주 비행을 갑니다. 제주에 엄마가 오기로 해가지고 음, 오랜만에 엄마 봐서 너무 좋고 또 일주일 만에 layover 가는 거라서 또 너무 좋아요. 일주일 동안 진짜 턴 스탠바이 턴 스탠바이 막 이런 식이었는데 스탠바이 다 불려서 턴, 턴, 턴 이런 식으로 계속 했었거든요. 어, 사실 요새 제가 좀 번아웃이 심하게 왔었어요. Oh, no, I'm good.
Okay, thank you.
<laughs> Thank you.
Bye bye.
I love your. 엄마 기다리는 중. <laughs> 걸러와.
이 모자 쓰고 왔어.
<laughs> 왜 내 모자 썼나? 잘 어울린다.
그래?
Bye.
Bye.
빨리 트렁크 어떻게 여는 거야? 어, 열렸다. 열렸어, 열렸어.
이거 어떻게 했어?
몰라? 엄마가 뭐 누른 거 아니야?
내가 싫게 뭐.
그래, 엄마가 실어줘.
엄마 싫게 이거
이것도 해야 되는 거야? 안녕하세요. 와, 밥 진짜 맛있겠다. 이 밥이 진짜 맛있대, 엄마.
음.
빨리 먹어봐. 빨리 한 입 먹어봐. <laughs>
나 누룽지에 밥 넣어야 돼.
음,
와, 전복이 한 세 마리 들어갔나 봐.
빨리 한 입 먹어봐. 맛있어?
음.
<laughs> 진짜 고소하고 맛있어. 음, 완전 훌륭해.
한국 음식 최고야.
그럼.
가격도 완전.
그보다 훨씬 좋아. 찌개가 있어서, 그치?
엄마는 이거 맞아?
완전 맛있어.
진짜?
음.
맛있어.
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완전 동화마을 내가 살고 싶어하는 그런 집이다.
이렇게 오지에 가서 살라고 그러는지 아니?
응? 아니야, 난 좋아.
차 어디다 대요?
<laughs> 한라산이 보여.
이렇게 되면 돼요? 네.
이거구나, 소망집 세 번째.
어.
<laughs> 비행기가 가까이 보여. 시끄러! 햇살이 참 좋다. 아, 집 좋다. 아이고.
잠깐 설명드리고 갈게요.
네. 오.
아이고, 여기 귤밭인가 보다. 어머, 어머.
주방도 있고.
그거는 매실인데, 예,
아, 매실이에요?
화장실 두 개네.
매실인데 작년에 키가 너무 커가지고 잘라놨더니.
네. 이거 어떻게 이렇게 풀빌라를 빌렸어?
방구 꼈지?
빨리 치워.
낭만, 낭만적이지 못하게 방구를 껴. 냄새나. 네? 왜 이래?
다시 당겨, 앞으로.
어, 나온다.
얘들 해?
이거, 이거.
그 원스?
응.
어우, 좋아. 어우. 에서도 어쨌거나 이게 새 아파트들이고 다 더 그냥 비슷한 가격에. 네. 그래서 여튼간에 그래서 다른 애들한테 계약서 계약서 써고 잔금 넣고 해서 그 절차를 진행해서 했는데 날짜가 이 주. 거기 앉아있는데 왜 자꾸 일어서서 왔다 거려? 거기 앉으라는데. <laughs> 아까 있던 대로. 햇빛이 어디 갔어? 햇빛을 너가 받아야지.
그런 줄 알아, 알았어? 내가 특별히 보리밭은 안 들어가겠어. 특별히 보리 밟으면 안 돼.
아니다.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laughs> 말갈량이 삐삐야.
맞아.
삐삐 판타롱.
예쁘게 나와? 아!
<laughs> 그래, 그쪽으로 얼굴을 돌려야지. 그래, 그래야 빛을 봐서 얼굴이 나오지. 야, 저 빛이 떨어진 저게 뭐지? 저 빛, 빛, 라, 빛 선을 무슨 이름이 있는데, 이름이? 레이. <laughs>
예쁘시네요. 물소리 하셨나봐요. 너무 해주세요. 맛있냐?
셔.
맛없지 그럼 그게.
아우, 셔.
<laughs> 이쁜 척. 맛없지? 솔직히?
음. 어쨌든 지금 나온 귤이 원래 귤이 가을에 나오는데 어떻게 지금 이 귤이 겨울을 이겨낸 귤이야. 이게 귤이 얼마나 힘든데 그걸.
들고 있는 거 이렇게 하는 거잖아. 괜찮다. 그래서 감귤에이드 마시면서 이렇게 책을 보고 있어요. 이렇게 보다 보면 이렇게 그림들도 많고 이렇게 짧은 글귀들이 있어요.
뭐라느니?
그래, 그래, 응. 와, 맛있겠다. 응, 떡볶이가 너무 먹고 싶었는데 우연히 딱 발견해서 맛있겠다. 튀김 진짜 맛있게 생겼어, 엄마.
그래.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최고, 탁월한 선택이다. 응? 이때 우리는 맛있다.
음, 맛있다.
음, 튀김 진짜 바삭해. 완전 일식, 일식 튀김인데?
그러게. 너네 다 먹겠니?
아, 장아찌 튀김. 아이고, 빠져버렸어.
맛있어. 그렇게 맛있어.
이거 찍어 먹어도 돼?
뭐. 음. 네, 이거 한 입.
엄마 나한테 그랬어.
달리 기대, 의, 의, 할 일도 없고 담배나 펴야지 그랬는데 진짜 다, 달리 할 일이 왜 이렇게 우그러지게 끝도 없지 많이. 어? 일 벌리자고 꼬드, 꼬드기고.
아, 쉬어. 야, 이게 무슨 맛이야? 이거랑 같이 먹으면 안 되나?
어, 귀찮아.
녹아버리나?
몰라.
아는 게 뭐니?
어? 아는 게 뭐 효빈이 엄마.
응.
나는 효빈이 엄마. 효빈이 마더. 안 해봤구나.
해봤어.
근데 왜 신기하대. 나도 신기한 거지.
근데 이 기계는 처음 봤잖아. 이래.
여기 나와야 되는데.
이건 물 탄 거야?
어.
Are you smart?
없어. 먹어봐.
어머, 그걸 이렇게 또 어머.
그러니까.
근데 뭐 잼이 있어야 먹지.
이게 맹빵이야?
맹빵이야.
맹빵도 있어. 왜 또 잼이 있어요? 없는 잼을 했는데 어떡하라 그래.
이거 뭐 프라이팬에 구워도 그냥 먹어?
이걸?
잼 발라 먹으려고 나는.
뭐가 버터가 뭐나 있나? 이거 왜 바삭하게 구워줘? 그게, 그게 낫지?
I thought my heart was safe. I thought I knew the score. But this is mine. It's all to say. I'm full of song and of my song's more. So please forgive this helpless haze I've really never been in love before.
난 절대 그 오리털 조끼를 양보 못 하잖아. 안에다가.
왜?
추우니까 막 옷 벗고 계속 입고.
엄마. 그래.
저 집에서 나오는 그 가방 들고 나오는 거 있어. 출근, 출근하는 거 같아.
차 문을 열면 엄마가 주신 이 귤들이 가득해. 바닥에도 떨어져 있고.
싫어. 엄마가 강아지처럼 귀여우면 내가 찍어줄게. 엄마 쟤처럼 귀엽지 않잖아. 뭐라고 하시는 건가? 맛있어? 먹어보자. 음! 와, 소스 미쳤는데? 어머, 미쳤다, 미쳤다. 대박이다. 진짜. 바닥에, 땅바닥에 있는 밥 주워 먹을 거야. <laughs> 엄마 근데 너 갈치 바를 줄 알아?
몰라.
야!
나는 아예 갈, 갈치를 안 먹어.
진짜?
어.
갈치 왜 안 먹어?
바른 거 먹어서.
엄마 진짜 왜 이렇게 살아?
누가 발라주면 먹고.
엄마는 왜 다, 다른 엄마들처럼 못해줘?
누가 발라주면 먹고.
음. 소스가 미쳤다.
그치?
응, 빠빠. 물색이.
누가 사줬어?
엄마가.
<laughs> 거기까지 가서 보고.
방, 엄마가 그거 방매도 예쁘니까 엄마가 매.
야, 여기서 한번 여기 걸어서 저쪽 한번 보고, 어?
<laughs>
눈으로 찾아, 눈으로. 여기까지 왔는데.
다시 말해봐. 위험, 안거, <laughs> 머리 담거.
너 어딜 다 어.
엄마, 엄마, 무서워. 음.
아, 알바.
우와, 샤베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주시고 드신 건 두고 가시면 됩니다.
네. 음, 맛있다. 별로 안 달아. 엄마, 뭐 하는 거야 지금? 엄마야? 한 번씩 너나, 나눠 먹어야지, 엄마는 그렇게. 한 번 먹어버리면 어떡해. 두 번만 빨아야지. 엄마.
가디건 이쁘네요. 어머, 기대면 어머, 넘어가면 진짜 작품으로, 작품으로 남는 수가 있어요. 햇빛이 너무 좋다.
먹어보자. 엄마, why are you so busy야? 엄마, 이거 터뜨릴게. 빵!
전복 리조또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고마워요.
맛있겠다.
버터 맛이야. 엄마 왜? 뭐 하냐고.
응, 아니,
아니가. 아, 패티가 두 장이야. 더블 패티. 더블 패티, 엄마.
응.
아, 엄마, 그만해.
아, 가만히 있어.
엄마 먹지 마. 파인애플.
음,
맛있어? 더블 패티.
스테이크는 아니고
음.
음, 음, 맛있네.
카레 소스가. 음. 전복 너무 맛있어. 혼자 다니면 다 좋은데 음식을 하나밖에 못 시켜.
어? 맞아.
그게 안 좋아. 저번에 전복 이것도 하나만 시켜 먹었는데 다 남겼어. 너무 느끼한 거야. 하나만 먹으려니까.
감사해요. 아, 아. 내일 먹으면 되겠다, 우리.
그러니까.
네.
이제 안 나와?
이제 써봤다. 응.
에어비앤비 쓰레기까지 버려주시. 다시 싱으로 돌아갑니다. 한숨이 절로 나. 갑자기 어제 스탠바이에 불린 게 있죠? 집에서 쉬려고 했는데. 오늘 며칠이야? 싱으로 돌아오자마자 그냥 불러버리네. 여러분, 공항에서 마라를 사왔어요. 맛있겠다. 그 원래 지하철을 타고 오려고 했는데 제가 옷을 안 갖고 온 거예요. 근데 유니폼 입고는 저희는 대중교통을 못 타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여기에 있는 마라샹궈 사서 그냥 택시 타고 왔습니다. 아, 뜨거워. 사실 이미 지하철 타러까지 가서 택시 타고 가기가 더, 더 귀찮았는데 에휴, 어떡해. 그냥 제가 베트남 갈 때 그 캐리어를 쓰는 바람에 그 캐리어에 옷을 안 챙겨갔어요. 급하게 싼다고. 기름이 많긴 하지만 안에 야채가 많이 들어서 건강식이야.
미역 들고 왔어요. 그리고 소고기. 맛있어. 우와. 음, 제가 좋아하는 연근.
Se tu fossi nei miei occhi per un giorno, vedresti la bellezza che piena d'allegria.